박준영! 박준영!
안녕하세요. 자유대학 대표 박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아요. 제가 어제 사진 하나 봤는데 이재명 취임식보다 저희가 더 많은 것 같지 않습니까? 다른 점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이재명 취임식에 이재명을 뽑은 사람들은 이재명이 좋아서가 아니라 국민의힘이 싫어서 뽑은 거고, 여기 오신 사람들은 부정선거 척결을 외치는 황교안 후보님이 좋아서 오신 거 맞습니까? 맞습니다! 저희는 마음 자체, 아젠다 자체가 다릅니다. 부정선거 척결, 반국가 세력 척결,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복권, 그것을 위해 모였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국민의힘은 이제 부정하고 있고 그것을 위해 지지했던 것인데 그거를 부정했기 때문에 저희 황교안 후보, 황교안 대표님은 신당을 창당하고 저희 청년들이 함께 해온 것입니다. 맞습니다! 재밌는 얘기 하나 재밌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 그저께 아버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이제 대선도 끝났는데 이제 뭐 할 거냐? <laughs> 부정선거 그거 계속 할 거냐? 예, 저는 계속 끝까지 싸울 겁니다, 아버지. 그러나 아버지는 조언해 주셨습니다. 너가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할 거면은 제1여당 국민의힘에서 무언가를 해라. 황교안 대통령이, 제가 정신이 나왔네요. <laughs> 네. 네. 황교안 대표님이 하는 부정선거 이제 아무도 안 믿는다. 막 그런 식으로 말씀하셔가지고, 아버지, 저는 정치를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부정선거 밝히고 그 뜻을 함께하는 후보가, 대표가 황교안이기 때문에 국민의힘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국민의힘에서 먼저 제안도 왔지만 여기에 나와서 끝까지 싸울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분위기는 지금 많이 다릅니다. 대통령 당선되면 뭐합니까? 사람들 모이지도 않고 트럼프는 전화도 안 오고 재판도 남아있어서 당선 무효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지금 국민들은 70%가 넘는 사람이 재판 계속 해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파기환송 되지 않았습니까? 다시 징역 1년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시 재판하면 이재명 다시 끌어내릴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끌어내리고 부정선거 다시 밝히고 계엄이 정당했다 밝히고 반국가 세력들 중국인들 다 몰아낼 때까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발기인 서명이 200명이 벌써 다 찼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지금 제 황교안 대표님께도 받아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황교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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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교안!
아이고 이래야 다 보여.